<목소리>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, 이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, 길이, 길이 되 사람이 있다. 스스로 품길이 되어 끝없이 품길을 걸어가는 사람. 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에 모든 꽃잎은 흩어져 보라 사람이 끝난 곳에서도 사람으로 남아 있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한없이 봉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.